그 이제 파리의 습지였던 곳이 한 군데가 있는데 그곳에 파리로부터 허가를 받고서 건축가를 물색하던 중에 스페인의 빌바오 구겐하임, 이게 지금 스페인에 있는 빌바오 구겐하임인데 이것을 설계한 프랭크 게리라는 건축가를 찾게 되었고 그분하고 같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게리가 클라이언트 미팅을 위해서 프랑스로 오는 그 비행기 안에서 영감을 받은 걸 스케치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항해를 하는 그 범선에 달린 돛으로부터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laughs> 스케치한 거라고 하는데요. 일반 사람들이 보기엔 이게 뭔가 이제 아이들이 doodle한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부터 영감을 받아서 나온 건물이 이 건물이. 루이비통의 중요한 컨셉이 있어요. 루이비통, 프라다도 마찬가지고 그 두 명품이 명품을 추구하긴 하지만 그 회사의 가장 긴 근간이 되는 컨셉은 여행이에요. 그래서 그 돛이 달린 그 배를 타고 여행을 한다. 그리고 또한 돛단배는 개척하는 느낌, 또 선구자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럭셔리 패션을 이끄는 오너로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선구자가 되고 싶고 리딩을 하고 싶은 그런 건데, 이렇게 처음 이제 파리의 현대미술관, 처음이라기보다는 이 근래에 들어서 새로 짓는 현대미술관을 짓는데, 이 새로 지어진 미술관을 통해서 앞으로 이어질 미술과 그 패션의 어떤 화수분이 되기를 희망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한 컨셉들과 아이디어를 거쳐서 이러한 건물이 나왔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누가 보기엔 기하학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 누가 보기에는 되게 조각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인상이 깊었어요. 소재도 그렇고 물성도 그렇고 최근에 지어진 이 시카고에 지어진 게리님의 작품을 보면은 실제 공간하고 이 외부에 입혀진 이 입면하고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아쉬웠었는데 이 건물은 그렇지가 않았었어요. 공간도 외부의 이 기하학적인 모형처럼 이게 이제 들어가는 입구인데 굉장히 도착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분수 소리가 이렇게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예전에 조성진 씨가 여기서 피아노 연주한 적이 있는데 지금 바라보이시는 면 유리의 안쪽에서 봤을 때가 이 홀이 안에 이렇게 있어요. 입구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그 가운데 구분되는 공간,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조금 디테일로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했어요. 이 건축가는 그 항공회사에서 쓰는 프로그램 쓰기로 유명하잖아요. 그 카티아라는 프로그램. 이 건물은 그 3,600개의 유리 그리고 19,000개의 precast 콘크리트 패널을 사용해가지고 엄청 화려한 느낌이 나요. 저희가 이날 갔을 때 비가 왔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화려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 흰색 부분이 다 precast 패널이고요. 그 다음에 이 유리 있는 부분, 유리를 잡아주는 구조체는 글루람을 써가지고 했더라고요. 생각보다는 나무가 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따뜻하고 정말로 이런 어떤 지중해의 느낌이 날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항해를 하지 않지만 물소리가 들려서 그런지 약간 항해라는 그런 느낌도 주고요. 그래서 참 재미있었었어요. 구조를 보면은 이렇게 복잡해요. 그래서 안쪽에 이제 내피와 외피로 나뉜다고 보면 되는데, 이 것들은 거의 대부분 스틸이었었어요. 그리고 외부 같은 경우에는 글루람을 써가지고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여지는 데는 이렇게 글루람을 썼고, 이 안쪽에 이제 구조가 되거나 아니면은 방화가 돼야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다 스틸로 처리를 했더라고요. 재밌는 부분들은 옥상까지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정원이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정원이 램프도 있고 계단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 길로 나눠지는데, 그 길들을 가다 보면은 그게 다음 공간으로 연결되고 또 다음 공간으로 연결되고, 갤러리를 경험할 수 있는 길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단순히 한 위에서부터 올라와서 아래로 내려오거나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자유자재로 드러나면서, 그리고 그 사이사이 공간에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아쉽게도 저희가 갔을 땐 비가 와가지고 밖에 이렇게 오래 머물 수는 없었었지만, 날씨가 좋을 때는 밖에서 또 이런 공간에 커피를 팔고 다과를 파는 그런 공간이 또 있어가지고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엄청 느낌이 따뜻하고 좋았었습니다. 이게 이제 멀리서 본 view고요. 저희가 갔을 때 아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바스키아하고 앤디 워홀 전시를 하고 있었어요. 이게 우연일지 몰라도 전시조차도 두 사람의 성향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었어요. 아르노 회장님은 확실한 것들만 약간 collect하는 느낌이랄까? 약간 그 패션 하우스들도 보면은 디올이라던가 리모아라던가 그 막 수세기에 걸쳐서 약간 입증이 된 것들을 모으시는 약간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들었었어요. 나중에 피노 컬렉션들도 제가 이제 좀 준비를 했는데 보시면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다를 거예요. 또 재밌었던 것이 이게 14년에 루이비통 이 미술관이 오픈을 했는데, 이 루이비통 <laughs> 미술관이 오픈하는 걸 보고 피노 회장님이 마음이 좀 아프셨었나 봐요. 왜냐면 이제 이보다 먼저 파리에 이 현대미술관을 짓고 싶으셨었는데 그거에 실패를 하셨었잖아요. 그래가지고 2014년 루이비통 미술관이 오픈하자마자 피노 회장님이 80이 넘도록 실현 못한 파리 미술관의 꿈을 다시 꾸기 시작하셨고, 그냥 단순히 시작한 게 아니고 그 우아하고 세련된 상식적인 미술을 추구하는 아르노 회장님과는 달리 혁신적인 미술 작품 콜렉션들로 세상을 놀라게 하겠다고 선포를 하셨어요. Officially.
해서 나오게 된 건축가 안도 다다오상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이태리에서 그 인연으로 인해서 이 프로젝트도 안도 다다오상이 다시 맡게 됐는데요.
베니스. 예, 예. 음.
여기는 로마 옛 판테온을 닮은 옛 상업거래소를 이거 사지는 않으셨고 50년 동안 장기 임대를 받으신 뒤에 안도 다다오상한테 다시 이제 설계를 부탁해서 총 공사비 10억 유로, 우리나라로 1조 4천억 원을 투입해서
와, 진짜. <laughs> 어,
네, 기존 건물의 내외부의 역사적인 흔적을 그대로 보존하고 보수할 곳은 더 좋게 보수하면서 현대 미술관으로 개조하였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봤었을 때는 이래요. 딱 봤을 때는 어느 부분이 개조가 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외부는 그대로 보존을 했어요. 안도 다다오상이 이 파리를 이쪽에 이제 약간 뮤지엄 거리라고 하잖아요. 그쪽 거리를 거닐 때 이 느낌을 해치고 싶지 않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은색으로 빛나는 이 특수 소재인데 이 깃발과 이 금색으로 있는 앞에 보이는 것이 저기 사람들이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을 갖다 는데 저게 유일하게 이 공간이 renovation 됐다는 걸 갖다 보여주는 건축적 요소예요. 이게 이제 입구고요. 이 입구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마주치는 곳이 이런 공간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렇게 봤었을 때는 이 이미지를 어디 집어넣을까 제가 고민했었는데, 왜냐하면 이 이미지를 보면은 콘크리트가 굉장히 크게 다가오잖아요. 그리고 엄청나게 큰 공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근데 사실 제가 직접 갔을 때 느꼈었던 거는 이게 그렇게까지 크게 다가오지가 않았었어요. 그게 참 재미있었었어요. 참고로 이 건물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은 이 건물은 1584년도에 지어진 건물이에요. 이 위에 있는 돔은 원래는 목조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1802년에 화재로 이 부분이 유실되었었고 1885년에 이 철과 유리돔으로 해가지고 다시 지어졌는데 증권거래소로 이곳이 사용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증권거래소로 사용할 때 이 부분이 renovation 되면서 이 벽화도 그때 들어갔다고 합니다.
여기는 진짜 걸작이라고 나는 생각해.
네, 이 벽화도 복원을 하는데 시간이 쓰여졌고요. 이 건물에 보였을 때 옛 것으로 보이는 부분, 이 모든 부분들도 다 renovation을 복원 과정을 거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는 빌딩 프로그램 이제 갤러리로 쓰일 거기 때문에 저 위에 있는 유리 창문도 특수 코팅을 해가지고 자외선 차단되는 창문으로 대신에 자연광이 들어올 수 있는 창문으로 창문 유리 하나하나 다 바꿨다고 합니다. 섹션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크게 보이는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에요. 그 외부에 있는 거는 그대로 살아있는 거고요. 지금 요 부분만 renovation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이 안도상이 이제 renovation 했다고 보면 되는데, 다시 외부로 나가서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외부의 느낌과 안의 느낌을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바닥도 그대로 복원을 다 했고요. 여기 있는 장 하나도 다 그대로 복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들어갔을 때 보시면은 이 안도상 벽면에는 아트가 하나도 걸려있지가 않아요. 그 외적인 옛날 부분에 걸려있다 보니까 막상 들어가서 보면 아트를 볼 때는 이 콘크리트 면이 항상 제 뒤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입구에서 보여지는 오프닝이 엄청 크다 보니까 이 둔탁한 콘크리트의 그 둔탁함이 느껴지지 않고 엄청 시원시원한 느낌이었었어요. 그리고 공간과 공간을 나눠주는 느낌이었고, 갈 때마다 그 다른 공간을 갖다 경험할 수 있게 해줘서, 그 첫 번째는 저희가 봤다시피 굉장히 그 새로운 현대적인 것만 많이 드러나는 었잖아요. 두 번째를 통해서 그 예전 것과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셨던 것 같고, 사실 그 작품에서는 또 예전 것이 너무 많이 드러났다 그렇게 느껴졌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그 둘 사이에 애매한 그 긴장감과 교류가 있어서 정말 정말 저는 좋게 느끼고 왔어요. 이 왼쪽에 있는 사진이 이제 오픈했을 때 조그만 아트 콜렉션이 있는 거고, 오른쪽은 이제 제가 찍은 사진인데 이런 공간이에요. 이런 큰 아트 installation을 할 수 있죠. 이 보시다시피 <laughs> 저도 뭐 미술을 좋아하고 미술 공부했지만 전혀 모르는 작가들의 작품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콘크리트의 역할은 파티션 역할을 하면서 공간을 갖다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면서, 여기 보면 작은 갭이 있잖아요. 공조시설이기도 하더라고요.
공조가 이 전 사진 보니까 실링으로 빨아들이네요.
네, 맞아요.
네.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은 디테일까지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넘어가면서 이제 아르노 회장님의 콜렉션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작품들이 어떤지 그것도 조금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아, 네네.
저 갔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성공하면은 작품 하나 사고 싶은 작가를 거기서 만나고 왔는데요.
너무 좋은데요, 지금?
아직은 형편이 안 돼서 작품집만 사갖고 고이 들고 왔습니다. 또 다른 작가의 작품인데요. 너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색깔도 그렇고 공간을 활용하는 것도 그렇고 기존에 저희가 예술 작품, 미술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그 선을 넘어서 공간을 활용해서 하는 이런 아트를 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공간이 <laughs> 주어진다는 게, 그리고 또 이러한 아티스트를 찾아내서 이 공간을 갖고 왔다는 게, 저는 그 피노 컬렉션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동을 했었습니다. 이 작품들은 워낙에 유명한 거죠. 요즘 귀여운 생쥐, 그다음에 이 컬렉션들도
음,
이것도 얼마 전에 리움에서 했던 그 작가인가요?
그대로 있고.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신선했었어요. 이 피노 컬렉션의 힘이 너무 신선했고 이게 select돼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 그 네트워킹이며 그 능력이며 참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은 한 이 정도까지인 것 같아요. 이거를 마무리 지으면서 하고 싶었던 얘기가 이 두 회장님의 라이벌의 관계, 이 회사의 라이벌 관계, 그리고 저희가 이제 라이벌이라고 하는 것이 이 적은 아닌 거잖아요. 이 두 분의 라이벌 관계로 지금 이 파리가 예전에 뉴욕하고 런던에게 뺏겼던 현대미술의 중심지라는 타이틀을 다시 갖고 왔다고 할 정도로 엄청난 엄청난 발전을 이뤘어요. 과거 한 10년, 15년 동안. 덕분에 저희들은 좋은 공간에서, 좋은 건축 공간에서 좋은 현대미술을 감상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는데, 마지막으로 재밌는 일화가 저희 이 노트르담에 얼마 전에 이제 화재가 있었었잖아요. 어느 정도까지 경쟁을 하셨냐면은 이걸 화재가 났을 때 이걸 복구비로 피노 회장님이 1억 유로를 제시하자 곧바로 아르노 회장님이 2억 유로를 <laughs> 기부한다는,
음, 야, 그런 관계군요.
네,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선한 경쟁을 통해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저희 인생에도 만나서 저희가 이렇게 같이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해보면서 제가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아, 재밌게 들었습니다.
네.
네, 정말 재밌게 들었습니다.
어, 되게 들으면서 되게 뭔가 궁금한 점도 많고 할 얘기도 좀 많은 오늘의 이야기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저는 일단 첫 번째 궁금했었던 건 그거예요. 피노 회장님의 경우 홍간지님께서 이제 흙수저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흙수저인가요?
네.
저는 흙수저로 <laughs> 보이지가 않는데.